안녕하세요. 비정상TV입니다. 오늘 방송은 지수가 안좋은날 어떤 종목에서 매매를 해야 할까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이 6월 말부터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지수가 많이 빠졌죠. 여러가지 대내외적인 악재들 영향으로 하루에 코스닥이 7%씩 빠지는 날도 있었고 전체적으로 지수가 많이 빠졌어요. 뭐 다른 종목들도 그렇고. 근데 지수가 아무리 안 좋고 급락을 해도 가는 놈은 지 갈 길 갑니다. 이 지수가 안 좋으면 대부분의 모든 종목들이 영향을 크게 받아서 주가가 많이 빠지는데 그 와중에도 갈 놈은 갑니다. 그렇죠? 그 갈 놈을 시장 주도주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하죠. 시장주도주. 그날 거래대금이 빵빵 터지면서 장대 양봉을 세우고 시장을 이끌어가는 그런 종목을 말하죠. 그럼 시장 주도주는 어떻게 찾냐? 별거 없어요. 절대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 거래대금 상위 리스트에서 그냥 양봉으로 상위에 위치해 있는 것들이 시장 주도주입니다. 이 리스트만 딱 봐도 오늘 어떤 종목이 강한지, 어떤 섹터의 힘이 강하게 들어오는지를 빠르게 파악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종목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눌러봐요. 이 거래대금이 빵빵 터지는 종목들 안에서 매매할 종목이 뭐가 있는지 봐야겠죠. 이거 봐요. 오늘 의미 있는 캔들이 섰죠. 거래량도 터지고 이 급등락 폭도 0%에서 25%, 24.82%까지 충분히 급등락하면서 충분히 매매할 구간이 있었죠. 이 거래량만 봐도 세력이 개입했구나 알 수 있죠. 뭐 이런 주가의 위치도 중요하지만 이런 거래량을 개미가 절대 못 만듭니다. 이런 시장 주도주 안에서 이제 매매를 한다 할 때 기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적용해서 원칙대로 매매하면 되는 거예요. 아무런 특이점도 없는 종목에 가서 매매하는 게 아니에요. 단타는 오늘 특이점이 있는 종목에서 매매를 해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시장 주도주가 네패스죠. 근데 3시 반까지 장이 끝나고서야 네패스가 거래대금이 이만큼 터졌고 상승률도 이만큼 나왔네 해서 얘가 시장 주도주였구나, 이거를 알 수 있는 거죠. 이 네패스가 오늘의 시장 주도주였지 내일은 힘이 다 빠져서 내려갈 수도 있고 내일도 시장 주도주가 돼서 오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시장 주도주였다고 해서 오늘 이만큼 힘이 강했는데 내일도 강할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오늘 의미 있는 캔들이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이걸 이용해서 내일도 매매를 할 수가 있고, 시간이 얼마 정도 지나서 며칠 후에, 몇 주 후에 매매할 수도 있는 겁니다. 아침 9시에 딱 장이 열리고 거래대금이 막 터지는 종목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 네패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왔죠. 그럼 그 전에 9시에서 10시 반 사이에 또 다른 주도주가 있었겠죠. 그런 주도주를 거래대금 상위 리스트에서 골라 잡아서 매매 타점을 보고 매매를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눌림목 매매를 주로 하는데 타점이 안 오고 바로 올라가 버리면 다음 타점 진입을 노리거나 지지를 해줘야 하는 자리에서 못 해주고 내려간다거나 하는 그런 종목들은 빨리빨리 버리고 다른 종목들 봐야겠죠. 매매 포지션이 단타이신 분들은 장이 좋든 안 좋든 지수의 영향을 그렇게 많이 안 받아요. 왜? 지수가 급락을 해도 대부분의 모든 종목이 내려가는데 그 중에 소수의 종목들은 강하게 올라갑니다. 기본적으로 단타는 거래대금이 빵빵 터지면서 강하게 올라가는 종목들 안에서 매매를 해야 하죠. 그러니까 장이 좋든 안 좋든 어차피 갈놈으로 단타를 치기 때문에 장 영향을 크게 안 받아요. 저도 매매할 때 지수 차트를 띄워놓긴 하는데 그냥 참고만 하지 지수를 보고 매매하진 않거든요. 종목이 힘이 센지 안 센지 그런 걸 보지, 장이 좋든 안 좋든 시장 주도주는 무조건 나와요. 이 장이 안 좋으면요, 오히려 단타 치기에 좀 더 수월해집니다. 왜 그럴까요? 만약에 이 10종목이 있으면 이 상승장이면 모든 종목들이 대부분 다 양봉이에요. 그러니까 싹 다 이 종목 저 종목 할 거 없이 다 양봉이란 거죠. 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것도 저것도 양봉이면, 대부분이 양봉이면 오늘 이 시장의 자금이 모든 종목들에 분산이 되고 있단 거겠죠. 맞잖아요. 그럼 상승장에서 이 종목 사도 수익이고 저 종목 사도 수익이란 건데, 보통 사람들이 매매를 하면 올라가는 종목에 베팅을 하죠. 이 종목 저 종목 다 산단 말입니다. 근데 하락장에선 어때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음봉이에요. 그럼 내려가는 종목에 베팅을 합니까? 아니죠. 하락장에서도 올라가는 종목에 베팅을 하잖아요. 그럼 그날의 시장의 자금이 올라가는 종목에 몰리겠죠.
지수가 급락을 마이너스 3%씩 하고 있는데 10종목 중에 2종목이 올라간다고 가정을 하면 매매를 한다고 했을 때 그 두 종목에서 매매를 하겠죠. 나머지 내려가는 종목 8개는 쳐다도 안 볼 거 아니에요. 올라가는 종목에서 수익을 내는 거니까. 그렇죠. 올라가는 종목 두 종목에 사람들의 관심이 몰리면서 자금이 몰리니까 사람들이 생각을 하겠죠. 힘이 계속 들어오니까 더 가겠구나. 그럼 이 종목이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도 사람들은 더 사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런 종목이 바로 사람들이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는 시장 주도주에서 매매를 해야 수익 내기가 더 수월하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근데 딱 여기서 주식의 100%는 없거든요. 절대로. 사람들의 관심을 막 받아서 세력들이 상한가로 바로 말아 올려서 더 위에서 팔겠다, 이런 의도를 보일 수도 있고, 반대로 사람들이 막 이런 데서 사주면 세력들은 찬스가 온 거죠. 팔 수 있는 찬스. 이 보유 물량은 엄청 많은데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서 이런 고점에서 막 사줘요. 그럼 세력들은 물량을 팔아 넘기기가 그만큼 쉬워진다는 겁니다. 그걸 생각을 꼭 하셔야 돼요. 이 매매할 때 타점이 안 오면 진입을 하지 마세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조금만 기다리면 내려오거든요. 그럼 손절폭도 되게 짧은데 이 올라가는 거 보고 바로 진입을 해버리면, 만약 여기서 진입을 해버리면 원칙대로 대응을 할 수가 없어요. 뭐 본인의 원칙이 추격 매수 하는 거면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할 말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대부분 단타 칠 때 거래대금 상위 리스트를 딱 보고 종목을 선정해서 매매를 합니다. 여러분도 단타가 포지션이라면 이렇게 매매하는 게 맞는 거예요. 힘이 들어오는 종목에서 매매를 해야 하는 게 맞는 겁니다. 잘 올라가다가 막판에 고꾸라지는 그런 종목들 많이 경험해 보셨죠? 그래서 주식에 100%는 절대 없으니까 본인의 원칙에 맞게 대응을 잘 해야 돼요. 수익 욕심 부리지 마시고 손실에 대해서 아까워하지 말고, 아시겠죠? 이 거래대금 상위 리스트를 보고 어떤 종목에 힘이 들어오는지 파악을 하는 게 먼저예요. 그리고 일봉상의 주가의 위치, 그 다음 분봉상의 위치, 그렇게 보는 거예요. 영상 여기서 짧게 마칠게요. 감사합니다.